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laughs> 미니 바이올렛이에요. 세미 미니라고 합니다. 바이올렛하고 미니하고 중간 정도 되는 요런 미니 바이올렛인데요. 요거는 바이올렛이 7,000원짜리예요. 3개 2만원씩 이렇게 사장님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잎이 바이올렛 잎하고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저기 우이엽, 키리타 요런 잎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서 제가 뒷면엔 요런 색으로 생겼어요. 꽃은 뭐 그닥 뭐 예쁘진 않습니다. 꽃이 중간 정도로 이렇게 크고 있어요. 여기 요렇게 자라는 요거 생육 요렇게 환경을 보니까요. 요런 식으로 자라는 거예요. 꽃대가 참 희한하게 나오고 있죠. 야, 그래서 요게 조금 좀 다르게 자라는가 싶어서 요거 하나 갖고 왔어요. 이름은 바이올렛이에요. 요즘 바이올렛을 분갈이를 제가 이렇게 많이 해놨잖아요. 더워가지고 조금 좀 힘들어 하긴 합니다. 근데 뭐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꽃도 열심히 잘 퍼지고 있어요. 요런 건 한 일주일 됐고요. 요런 것들은 조금 좀 한 열흘 돼가고 이럽니다요. 잘 자라고 있죠. 요거요. 요거 찬타라나예요. 좀 컸어요. 어때요? 보시기에. 좀 컸지요? 그리고 요거는 키리타 타미아나인데 제가 가지고 온 게 이 키리타를 좀 닮은 것 같아요. 잎이. 요 뭐 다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하나 가지고 왔어요. 자, 조금 좀 닮았죠? 저거를 작년에 바이올렛 분갈이를 하면서요. 바이올렛 키우기를 상세하게 올려드렸는데요. 올해 분갈이 할 때는 그냥 분갈이만 하고 키우기 영상을 안 올려드렸더니 하우스님 그 영상을 못 찾겠어요 이러시면서 분갈이 영상 키우기 좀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이 몇 분이나 계셔서 제가 이걸 또 갖고 왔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키우기 한번 알아볼게요. 이게 음지식물이에요. 반양지, 아침 햇살이 한두 시간 들어오고 저녁 햇살이 한두 시간 들어오는 그런 곳에서 키우시고요. 이게 케냐, 탄자니아, 아프리카 열대지방에서 자랄 때요. 나무 그늘 아래에서 자생을 한답니다. 나무 그늘 아래니까 그늘이 그 사이로 들어올 때 얼마 들어오질 않잖아요. 그래서 얘가 반그늘에서 잘 자란다고 합니다. 직광을 쐬면 잎이 다 타버리고요. 물을 줘갖고 물을 묻은 상태에서 또 햇볕을 보면 다 타버립니다. 햇볕이 안 들어오는 댁에서 요거를 키우시면 좋습니다요. 그런데 또 어떻게 보면은요. 햇볕이 아니고 햇볕이 12시간 이상 들어와야지 잘 자란다. 이렇게 나와 있는 분도 많으세요. 키우시는 분들이. 그거는 햇볕이요. 직광이 들어오서 들어오는 경우가 아니고 밝은 빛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햇볕은 안 들어오지만 아침부터 저녁까지 밝잖아요. 그거는 빛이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밝은 곳, 밝은 곳에서 잘 자랍니다. 그늘이 져 있어도 밝은 곳 있죠. 그런 곳에서 잘 자랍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LED 조명등 있죠. 식물등 아래에서도 너무너무 잘 자랍니다. 약한 룩스에서 잘 자랍니다. 흙은요, 숲속에서 자생을 할 때 부엽토 있죠. 배수가 잘 되는 마사토, 바위 틈 이런 데서 잘 자란답니다. 그럼 어떻게 했어요? 배수가 잘 되는 흙에다가 액비를 해서 영양을 주면 되죠. 꽃이 필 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알갱이 영양제를 올려주면 되죠. 이게요. 나무 그늘 숲속에 이렇게 자라면 뿌리에는요, 가습이 되지 않게 키워주는 게 좋고요. 습도, 주변 습도는 높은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실이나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요, 습도를 스프레이를 공중에 해서 이렇게 맞춰주는 게 좋고요. 아니면은 물 있죠. 수반에다가 물을 놓고 자갈을 놓고서 얘가 물을 저면이 되지 않도록 요렇게 얹어줘 가지고 밑에다가 습도를 유지해 줘야지만이 얘가 잘 자란답니다. 물주기는 저면으로 하면 가장 좋겠지만은요, 잎이 이렇게 닿지 않게 이렇게 주기도 힘들죠, 그죠? 이렇게 해서 조르로 여기를 이렇게 주면 모를까, 호스로 주면 물이 다 젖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저녁에 물을 줍니다. 저녁 때 물을 주면 아침에 여기 다 마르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날 햇볕이 들 때는 이게 잎이 다 말라 있어 가지고 괜찮더라고요. 아까 보셨죠? 저녁에 그냥 이 잎 위에다 줍니다. 한 5시, 6시 되면 이제 물을 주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물을 주는데 배수를 워낙 잘 되게 해놔서 매일 물 줍니다. <laughs> 자, 가습되지 않게 그렇게 분 흙을 잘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은 물을 이렇게 많이 주지만 겨울에는요, 월 1회 뭐 이렇게 줘도 됩니다. 자, 요거는요, 추위를 타는 식물이어서요. 이렇게 키우시다가 가을이 되면은 빨리 베란다로 들어오셔야 돼요. 밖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저처럼 추위를 많이 타는 그런 꽃입니다. 필 수 있는 조건은 15도를 이상 놔야지 꽃이 핍니다. 베란다에서 뭐 한 12도, 13, 11도 뭐 이렇게 떨어지면 꽃을 안 내줍니다. 온도만 맞으면 1년 내내 꽃이 핍니다. <laughs> <laughs> 자, 요렇게 해서 키우는데요. 겨울에 베란다에서 키울 때 7도 이하로 가면은 얘가 얼음 땡 하고 해갖고 완전히 휴면에 들어간답니다. 그렇게 휴면에 들어가면은 깨나서 꽃을 보여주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합니다. 뭐 한 6개월 정도는 꽃을 안 내준대요. 왜냐면 낮 온도가, 밤 온도가 15도 정도 되면은 한 6월 달 정도 돼야 되니까 한 6개월은 꽃이 안 피는 거예요. 그래서 거실로 겨울에는 들여가지고 15도 이상에서 이렇게 이제 꽃을 계속 보시면 되는데, 거실에서 주의할 점은요, 스프레이를 계속 해줘야 됩니다. 얘가 습도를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뿌리는 가습을 싫어하고 아껴서 줘야 되고, 스프레이를 계속 해주기 싫어하는데 옆에 가습기 같은 걸 이렇게 틀어놓으면 굉장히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가습기가 없고 틀어놓기가 그러신 분들은 접시 같은데 물을 떠놓고 돌멩이 있죠. 자갈 같은 걸 놓고서 저면되지 않도록 이렇게 위에 올려놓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번식은요, 잎꽂이도 가능하고요. 또 포기 나누기도 가능하고요. 씨를 맺으면요, 씨앗 종자를 받아서 파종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laughs> 아이고. <laughs> 꽃말이요, 큰 사랑이랍니다. <laughs> 짝사랑이라고 합니다. 제가 작은 사랑, 큰 사랑이 아니고 작은 사랑이고요. 다년생이고요. 요게 다육질 식물입니다. 다육질 식물이 뭐죠? 다육이랑 비슷하지만 다육이는 아닌 식물을 다육질 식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건조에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물을 뿌리는 물을 아껴가면서 주고요. 위에는 습도는 좌하고 이렇게 큽니다. 자, 화분이요. 화분 크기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게 화분이 얘가 옆으로 포기 번식이 옆으로 조금 이렇게 되기 때문에 화분은 길이가 긴 것보다 적당한 크기의 옆으로 약간 좀 똥땅한 화분이 좋고요. 얘는 화분에서 뿌리가 꽉 차야지만이 꽃을 잘 보여준다고 해요. 화분을 너무나 크게 써가지고 뿌리가 헐렁하잖아요. 그러면은 꽃을 잘 안 보여준답니다. 포인트예요, 이게요. 그래서 화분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조금 작은 듯 요렇게 쓰시게 되면 가습도 되지 않고 또 뿌리가 꽉 차야 되니까 너무 넓은 화분을 사용하지 마시고 아래는 좀 좁고 위에는 좀 널쩍한 화분 있죠. 포기가 여기가 이렇게 번식을 하니까 그런 화분을 선택해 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걸 토대로 해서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공부한 토대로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제일 아주 그냥 두근두근 합니다. 이렇게 뺄 때요. <laughs> 자, 흙 한번 볼게요. 흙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중간 흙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비가 장마가 지고 있긴 한데, 요걸 다 털질 못하겠어요. 왜냐면은 또 내일 오후에 또 개어갖고 하루 정도는 또 비가 안 와요. 계속 장마 예보는 있는데. 자, 그래서 흙이 보시게 되면은 쩔어 있는 그 상토 이런 건 아니에요. 또 중간 정도 돼요. 그래서 요 정도로 해서 분갈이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물정 진주바이솔에서 가져온 요 마블 화분 있죠. 요거 토끼한테 요렇게 한번 심어줘 볼게요. 자, 어떻게 해서 들어가 볼까요? 요렇게 해서 입주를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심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바이올렛은 화분을 크게 쓰면 안 됩니다. 흙은요, 토동이 흙, 처음처럼 흙 40, 40에다가 원바이오 20을 넣어서 요렇게 해놨어요. 요렇게 해서 잘 제가 비벼놨습니다. 그걸로 해서 요렇게 해주는데 요즘 요렇게 해서 하는데요. 잘 돼요. 화초가요. 자, 대체적으로 잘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 또 화초마다 약간 좀 다르긴 한데요. 요런 미니 바이올렛이나 앵초나 요런 것들은 잘 됩니다. 자, 이렇게 흙을 약간씩 또 요렇게 섞어주니까 조금 더 잘 되는 면이 있어요. 자, 복토도 한번 해줄게요. 복토는 저는 굵은 마사로 이렇게 합니다요. 굵은 마사로 하니까 물 줄 때 좋거든요. 호스로 막 줘도 도망이 잘 안 가요. 그래가지고서 저는 이렇게 굵은 걸로 이렇게 하는 편입니다요. 비가 하루 종일 막 쏟아졌다가 안 왔다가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닙니다. <laughs> 비 피해 없으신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바이올렛은 원래 그늘식물입니다요. 자, 앞에 키우기에서 잘 일러드렸지만은 햇볕을 자면 요게 약간 좀 탈 수가 있어요. 잎장이. 그래서 아주 물 줄 때 조심하셔야 되고요. 여름에는 겨울에 가을부터는 이제 아침에 주시는 게 난데요. 한 9월까지는 저녁에 오후에 해그름에 물을 주는 게 조금 좀 이로울 수도 있어요.
겨울에는 아침에 주지만요, 여름에는 6월부터 6, 7, 8, 9월까지는 저녁에 주는 게 또 괜찮습니다. 자, 미름 몰약, 인트라, 메네델 요런 거 조금 좀 뿌려줍니다. 뿌리 활짝 자라게요. 비가 와서 뭐 그냥 항상 그늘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바이올렛 키우기 하고요. 분갈이까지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거를 흙에다 다 털어서 하기는 약간 무리예요. 그렇게 되면 꽃이 막 지금 오는데 꽃을 늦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하셔가지고 내년 봄에 새로 하셔도 되고요. 추위를 타기 때문에 분갈이 하셔서 활짝시켜서 베란다로 바로 들어갔다가 거실까지 들어가도 됩니다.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세요. 감사합니다.